요즘 소변이 자주 마렵고 시원하지 않다면 혹시 전립선 문제일까요? 두 번 클릭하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는 작은 기관이에요. 이게 커지거나 염증이 생기면 소변줄기가 약해지고 자주 마렵거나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게 됩니다. 방광 문제는 갑자기 요의가 생기고 참기 힘든 경우가 많지만 전립선 문제는 소변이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남는 게 특징이에요. 혹시 내가 해당될까 싶다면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 첫째, 소변줄기가 약하거나 중간에 끊긴다. 둘째, 밤에 두 번 이상 깨서 화장실을 간다. 셋째, 소변을 본 후에도 시원하지 않다. 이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전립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카페인, 술, 자극적인 음식은 줄이고 오래 앉아있는 습관도 피하세요. 전립선은 미리 관리할수록 평생 편합니다.